아! 나도 침대 사줘. 안 그럼 나 학교 안 가. 침대 형 일주일에 한 번씩 떨어지는 거 알아? 그것 때문에 나 맨날 자다가 깬단 말이야. 한 번 깨면 잠도 못 자고. 내 나이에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나 해? 엄마 맨날 나만 좋아하고, 형은 장남이라고 이뻐하고, 하림이 여자라고 이뻐하고, 나만 맨날 뭐냐고. 이름도 예림이 하림이 다 이쁜데 나만 웅림이고, 침대랑 컴퓨터도 형이랑 하림이 다 있는데 나만 없고, 엄마 맨날 나만 좋아해. 나만!